2시간 뒤면 박살나는 텐션입니다. 2시간 뒤에 박살 난다고 뭐 지금 안 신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? 음? 신날 수 있잖아. 음? 아니 근데 나 처음부터 끝까지 하이 텐션일 자신 있어. 그날 다 이긴다면. 그날 공식전 첫 판부터 방종하는 그 순간까지 다 이긴다? 그러면 그냥 텐션 수직 상승. 안 될 이유가 뭐 있습니까? 뭐 하루 정도는 괜찮잖아. 시작부터 가볍게 클리브 한 판.
인간 성빈이 캠방을 키는 그날까지.
내가 뭐 남캠이야? 응? 잘생겼으면 켰다 벌써. 누가 빈씨 캠 좀 켜주면 안 돼요 이런 말 하기도 전에 잘생겼으면 켰어 이미. 뭐 누가 궁금하다고 말도 안 하는데. <laughs> 씨. 아니 솔직히 저기서 내가 다 잡았으면은 핵 의심 받았다 나. 야, 적팀에 미쳐버린 성빈 저거 핵 아님? 칼 쓸 때 좀 섹시하던데 저거 핵 아님? 그러면 나도 이제 딱 인터뷰 하는 거지. 기자 한 10명 불러놓고 이따 소신 발언하겠습니다. 저 핵입니다. 계절핵.
현장인가?
아 어디 가냐?
뒤에요.
아니 넌 또 뭐냐?
뒤에요, 뒤에.
빈씨 핵이에요 핵. 개못핵.
오근오근.
개노잼. 어쩌라고. 근데 노잼을 노잼이라 표현할 수 있는 당신의 그 솔직함 충분히 존중받을 만합니다. 아니! 아니 설마 이것까지 계산하고 센터를 일부러 다 보이게 들어온 건가? 카를로스가? 누구야? 누가 우리 방패
일이 없는 곳에 이 정도 수두는 뭐야?
뭐야? 에이.
원딜끼리 싸워?
살려주세요. 속보 카를로스.
도망가야 한다. 기강 좀 잡아야겠습니다, 제가.
자 가자.
딜량 좀 좀 해주시죠.
자 돌아가자.
근딜분들.
야생 독수리 한 마리 잡을 준비 완료.
저 근딜분들 기강 좀 잡겠습니다. 잠시만요. 봐주세요. 탭키 좀 눌러주실래요? 근딜분들 말씀이 없으시죠?
아, 괜찮아요. 사이퍼즈 당한 겁니다, 여러분들. 뭐 우리 늘 겪는 거잖아.
날 버리지 마.
클리브는 잘못 없어. 아니 이거, 아니 이 없던 원딜이 생기니까 내가 할 게 없네.
그러니까. 망할 놈들.
이거 오른쪽이다, 오른쪽. 바로 간다, 몸니씨. 몸니씨!
와, 야, 발차기 아프다.
어둠 드리운
어? 까르스가 해냈어.
아, 역시 느낌. 뭐 퓨리, 김유승, 빈씨 뭐야 빨리 들어와 이런 말씀 하시는데, 그 사람들도 바빠, 내가 뭐 빨리 와달라고 하면은 막 영원히 쏙 하고 들어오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. 바쁜 사람들이야.
얘가 나 때려요.
누구야? 그 사람 이름이 뭐야? 내가 기자 쓸게 이거.
이글요, 이글.
기사 바로 작성. 이글 홀든과 망난 이 녀석. 아, 근데 이글은 이미
적의 기습이다.
기사로 이 뭔가 망가질 이미지가 없는데 쟤는.
이도 없어. 오, 멋있어.
그래
오, 멋있어. 개 멋있어. 오, 빈리브, 빈라덴, 리브,
고맙습니다. 누군지 모르겠지만 뭐 근딜 유저분 고맙습니다. 아, 근데 잠깐만, 나 손에서 힘 풀리는 게 왔다 갔네 다시. 기왕 온 거 게임 한 판 시원하게 다 하고 가지. 응?
고스트 바드방? 오,
뭐고? 다시 왔나?
반응 속도 10대인데?
약간 밀당인가?
반응 전성기.
아, 맞아. 옛날에 디팔님도 클리브 하나 이 진짜 기깔나게 하셨는데.
저항
내 옆에는 든든한 동료들이 있다!
날 버리지 마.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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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은 판단이었어.
아니, 티샤야, 이거는 너가 죽었잖아.
도망쳐.
케니스는 인정이지. 케니스는 인정입니다. 이게 좀 죽어줘야 됩니다, 여러분들. 너무 막 인간미 없게 그렇게 게임하면은 그러면 안 돼. 빈씨 몸에서 빠져나가. 여기서 나가면 어디 가야 되는데, 아니 어디로 이사하는 거 오케이. 근데 최소한 이사할 곳은 정해지고 내가 뭐 나가든가 해야죠. 어디로 나가면 되는데 뭐 홈리스 하라고요? 이거 봐봐요. 지금 클립 없으니까 이 마음의 상처를 입은 팀원들이 힘을 못 내잖아.
근데 쟤네 오근딜이라서 어? 이 레오가 공 타는 거 난 좋다고 생각해.
들어갑니다.
사플
제가 먼저 좀 보겠습니다.
아우, 얘네 너무 아파.
옆으로 돌아갈 것 같은데.
잠깐 나 좀 보지. 잠깐 나 좀 보지.
대체 왜 근딜놈들이 더 딜 지속력이 빡센 거지? 옆에요, 옆에.
아쉽네. help 칠 때 바로 붙어줬으면은 그냥 잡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.
옆에요, 옆에.
이거 터진 듯?
아, 얘네 단합력 미쳤는데?
안녕하세요 빈씨, 더럽고 치산 린 왔습니다. 근데 뭐 더럽고 치산 린이라니 뭐 스스로 그런 평가는 좋지 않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군요. 당당하게 떳떳한 린이 되도록 하십시오.
됐습니다.
나의 형제들 그래 내
아이 뭐냐?
오늘의 일이
놓치지.
나도 노비잖아. 균형은 분노.
Sad. 하지만 우리에게는 철갑 방패 레오노르가 있다.
채, 잘못된 정보였군.
내가 시야였으면 극방 갔어.
뭐야, 왜 나에게 따봉을 둘 다 나한테 주는 거야?
그러다 보니.